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일일 저녁이고요. 어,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케이엠더블유, 어, 테스 두 종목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사칭방이 지금 기승을 좀 부리고 있어서 계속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선의의 피해자가 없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간단하게 빨리빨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뭐, 어, 한두 번도 아니고 한두 개도 아니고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지금 현재 이게 제 사진과 제 이름을 다 달아놓고 공식이라고까지 얘기를 해놨습니다만 저는 제가 아닙니다. 제가 아니고요. 어, 저는 이런 상담원 채팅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이런, 어, 사이트 운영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제 이름을 그대로 달아놓고, 어, 상담원 채팅이 있죠. 아닙니다. 뭐 삼 차 회원 뭐 이런 거 없으면 브이브이아이피도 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제가 아니었으면 서른두 분이나 계시는데 뭐 피해가 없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것도 상담원 채팅이 들어가 있죠. 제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얘도 제가 아닙니다. 그 다음 얘도 제가 아니에요. 지금 전부 사진과 이름은 다 제 걸로 만들어 놓고 공식 계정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만 제가 아닙니다. 실제 지금 피해자, 피해를 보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걸 올렸는데요. 안에 지금 대화를 제 사진과 제 닉네임을 쓰면서 그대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올려놨어요. 올려놨는데 참 정말 이거 뭐 사기죠. 이건 사기인데, 어, 여기 보시면요. 투자금 수익률 한 달 삼백 퍼센트 이상 보장. 과연 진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할 능력이 안 됩니다. 이렇게 못합니다. 저는 못하고요. 이렇게 할 능-, 정도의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 왜 남의, 어, 아이디, 닉네임과 사진을 빌려가지고 가면을 쓰고 그 뒤에 있을까요? 이렇게 잘하는데. 뭐 솔직히 주식에서 우리 여, 여러분들 그 스팸 메일 같은 거 많이, 문자 같은 거 많이 받으시잖아요. 뭐, 뭐, 그 얼마 이상 보장한다부터 시작해서 그거 다 사기 아니든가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사기 아니든가요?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되죠. 이런 걸 어떻게 보장합니까? 주식에서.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그렇게 보장을 한다 그러면, 어, 저한테 떳떳하게 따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하실 능력이 되시면, 어, 제가 이분 능력 인정을 해드릴게요. <laughs> 근데, 어, 그거 아니면 이렇게 치사하게 남의, 어, 노력을, 어, 이렇게, 어, 이용해가지고 이런 치사하게 사기를 칠 생각 하지 마시고, 어, 떳떳하게, 어, 노력해서 본인이 힘으로, 어, 이 노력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기분 좋은 얘기도 아닌데 넘어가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일단 제가 이거 예전에 아마 이때 언제 말씀을 좀 드렸었고 여기 어디선가에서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일단 지금 파이브지 관련 섹터들이 최근 지금 일단 조금 좋을 거라고 제가 계속 한 이 주 전부터인가요? 어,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계속 파이브지 반도체 섹터, 어, 뭐 소재, 부품, 휴대폰 뭐 이런 쪽 말씀을 드렸었고 친환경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이차 전지, 전기차, 수소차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걔네들이 그 섹터들이 전부 다 지금 하루하루 건너가면서 계속 지금 순환매가 돌면서 수급이 좋게 나오고 있죠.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어, 정상적인 시장이란 얘기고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부분이죠. 어, 일단 이 차트 상으로만 놓고 보면 지금 제가 이거 여기서 꺼드렸던 거잖아요. 여기 어디에서 꺼드렸, 뭐 몇 개가 꺼져 있었는데 다 지우고 제가 최근에 아마 말씀드리면서 요 자리 하나 꺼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그 자리를 밟고 오늘 일어섰어요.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잖아요. 거래량까지 터쳐가면서 어, 그림은 상당히 좋은 그림이 만들어졌죠. 예를 들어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제가 판단할 때는 중장기로 보실 분들 보셔도 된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길게 보셔야 되겠죠. 길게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런 분들은 중장기로 나, 나는 중장기로 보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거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치엘비도 그렇고요. 몇몇 종목들 제가 중장기가 가능한 종목들 중장기 보시는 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 있잖아요. 드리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이 예를 들어 중장기로 보는데 이거 떨어지는 게 무슨 상관입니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 아깝겠죠. 절반 가까이가 날아갔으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 어디선가에서 중장기로 보고 갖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무슨 상관이에요? 이건 과정인데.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중장기라고 하는 그 부분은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어, 나는 그냥 요 정도 먹었으면 됐어 라고 생각하고 끊어내셨으면 상관없는데, 나는 중장기로 보고 있으면서 몇 년 이상 이 파이브지라고 하는 이 섹터의 업황 자체를 어, 내 나름대로 보고 있는 전망치가 있기 때문에 그 전망치가 나올 때까지 어, 나는 일단은 좀 더 보겠어. 그리고 회사의 지금 상태 계속 업데이트 정보를 업데이트 해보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아. 계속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셨다라고 한다면 이거 뭐 의미 없습니다. 이런 거는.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단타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단타를 저도 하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단타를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스윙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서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 오늘 상당히 좋은 자리에서 반등을 주었다라는 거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긍정적인데 음, 계속 올라갈 수 있느냐? 그건 아니겠죠. 그건 아닐 것이고, 일 차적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일단 오늘 상당히 중요한 라인을 하나 잡아줬어요. 어, 대략적으로 요저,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일단 오늘 돌파하고 위로 안착을 시켰습니다. 내일 어, 아래 꼬리를 사실 요거 살짝 이탈을 해도 되고요. 이탈을 해서 만약에 내일 하루 그림으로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한 육만 구백 원 정도? 요 정도에서 저쪽 저가를 딱 찍고 위로 올려주는 그림 나오면 어, 내일도 꽤 괜찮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요. 만약에 한 육만 한 오백 원대 밑으로까지 내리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하루 이틀 좀 쉬었다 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일단 위로는 육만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칠백 원 요 정도 라인 정도에서 하나 지금 걸릴 게 보이고요. 어, 그러고 나면 아, 육만 한 오천 원대 정도까지는 일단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만 오천 한 이백 원 요 정도까지는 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한 번에 가지는 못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번에, 내일 한 번에 이렇게 간다라는 건 오늘처럼 이런 테마가 불어야만 가능한 거지, 그렇지 않고는 음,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몇 번 하다가 올라갈 거예요. 이 자리는 조금 돌파를 하려면 음, 진통이 조금 있어야 될 거고요. 어, 이제 그 진통 과정에서 얼마나 어, 수급을 잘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어, 빠르게 돌파를 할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렸다가 이, 이 박스권 상에서, 상에서 어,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맞고 내려가면서 박스권을 그리고 다시 올라갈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은 음, 이때 다음번에 올라갈 때의 수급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상당히 어, 오늘 캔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내일 만약에 조금 더 올려가지고 윗꼬리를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사백 원 이 전, 전 시가죠. 전, 전주 시가죠. 어, 시가가 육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coughs> 어휴, 죄송합니다. 이 육만 삼천육백 원 위로 한번 올려주는 그림까지 윗꼬리를 만들어주게 되면 다음 주 뭐 연이어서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자리가 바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거래량도 무난하고요. 월봉도 이 정도 같으면 괜찮습니다. 월봉 괜찮고요. 다음 이렇게 끝나도 돼요. 이렇게 끝나도 다음 달 또 상승 가능성 열립니다. 어, 상당히 괜찮은 그림이라고 볼 수 있고 업황도 괜찮으니까요. 자, 분봉 흐름도 놓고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괜찮고 뭐 여기서 매물이 일부 약간 출회가 되기는 했습니다만 큰 물량 아니었고요. 뭐 전반적으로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 뭐 그림 오늘 분봉은 상당히 좋네요. 상당히 흐름도 좋고 뭐 수급 상태도 상당히 괜찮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볼 때는 케이엠더블유 일단 당분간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다만 얘가 지금 이 육만 원짜리는 오만 구천 원 정도 자리, 이 자리는 지켜주는 게 좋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지켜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육만 천 원짜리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장중에 살짝 그 밑으로 깰 수는 있는데 안 깨는 그림이 더 좋은 그림이 될 수 있다. 아, 그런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테스입니다. 어, 테스도 일단은 상당히 괜찮은, 업황도 그렇고 상당히 괜찮죠. 이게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좀 줄여서 보면 얘가 이때부터 시작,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 장기 하락이었잖아요. 장기 하락 추세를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고 여기서 횡보하는 그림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잖아요. 만들어내고 나서 조금 조금씩 지금 우상향을 하려고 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우상향의 추세가 지금 잡히고 있진 않습니다. 지난 삼월 그림 때문에 우상향, 우상향에 대한 추세가 잡히고 있진 않은데 조금씩 만들어갈 수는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짜, 짧게 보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그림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뭐, 어, 좋은 그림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 어제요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게 거래량이 뭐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 많지 않았었고, 어, 위에서 놀았죠. 어제 시가보다 위에서 놀다가 결국은, 어, 어제 시가, 어제 종가 부근에서 이제 마무리를 한 상태인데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뭐 처음 말씀드리는 종목이니까 사랑의 짝대기를 한번 끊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연결됐네 하는 거 있었죠? 어, 사랑의 짝대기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 일단 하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만 삼천 원짜리도 지금 하나 보이긴 합니다. 오늘 저가네요. 오늘 저가 자리도 하나 지금 보이기도 하고, 여기 지금 저가를 찍은 이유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면 요 자리도 지금 하나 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올라가면, 어이구, 이 자리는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어, 한 요 정도까지는 또 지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자, 조금 복잡해 보이니까 얘 지우겠습니다. 얘 지우고. 자, 요렇게 보면 일단 내일 그림도 어느 정도 유추가 되죠. 어, 일단 내일 그림에서도 오늘 저가였던 이만 삼천 원은 안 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상. 만약에 저가를 이만 삼천 원을 깬다라고 하면 이만 이천오백 원을 봐야 되고, 여기서 지지 테스트를 또 한 번 봐야 됩니다. 만약 이 자리도 내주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 이 캔들의 의미가 거의 상쇄돼 버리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다시 이 밑에까지 한번 봐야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이 자리 내주면, 이만 이천오백 원 내주면요.
어, 일단 이만 삼천 원을 지킬 것으로 일단은 보고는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오늘 이만 삼천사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썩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열려 있다. 이만 삼천 원 위에서 저점 찍고 올리는 게 더 좋은 그림일 수 있다. 이만 사천 원이 지금 저항 라인인데 아주 강한 저항은 아니란 말이죠. 한번 걸렸다, 걸렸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한번 걸려줬기 때문에 저항에 대한 예의를 차려줬잖아요. 차려줬으니까 내일 다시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주고 다음 주에 이렇게 올리는 그림 나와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림이 될 것 같다. 얘도 길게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길게 보시는 분들은 알아서 뭐 보시면 됩니다. 지금 큰 뭐 지금 어 뭔가 매도를 고민해야 될 자리가 아니잖아요. 길게 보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뭐 알아서 지금 너무 주가에 연연 안 하시면 될 것 같고, 단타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될 겁니다. 그렇고 이만 사천 원을 만약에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한다면 어 장중에 이 이만 오천 원짜리에서 한번 어 맞고 떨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마 장중 조정으로 그칠 가능성이 높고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지금 보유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요 상황에서 놓고 봐서 내가 이제 요 자리를 만약에 이탈을 했어. 그러면 나는 어, 일단 한번 끊어줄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대응을 조금 고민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나는 요 자리까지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또 맞춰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신규 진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이 캔들이 지금 너무 좋게 나와서 이 전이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놓쳐버린 상태인데, 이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가 일단 안착이 돼야 한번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자리도 지금 결코 낮은 자리는 아니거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놓고 봐서는. 물론 전체적인 그림에서 봐서는 이 자리는 매우 굉장히 좋은 자리 맞습니다. 맞는데 어, 지금 단기적인 시세에서 놓고 보면 조금은 어, 낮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은 고민스러운 자리일 수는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요 자리, 요 자리 이렇게 어, 보시면 아마 대응하는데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주봉상으로도 그림이 상당히 좋죠. 양음양 패턴인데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다음 주에 한 주, 내일 만약에 이렇게 끝났다고 치더라도 다음 주 한 주 예를 들어 뭐 더 올리면 좋겠고요. 이렇게 한, 한 주 살짝 쉬어가지고 이것처럼 양음양으로 해서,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상당히 그림은 지금 좋은 그림이에요. 시장이 물론 어느 정도 안정이 뒷받침돼야만 가능한 얘기입니다. 월봉상으로 월봉상으로 이만 오천 원, 어, 이만 오천 원짜리가 월봉상으로도 조금 한번 자리는 줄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 월봉상으로는. 자, 오늘 분봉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 못했습니다. 분봉 흐름은 좀 좋지 못했고 수급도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시면 거래량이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큰, 크게 의미를 부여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다. 어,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어, 전체적 이 업황이나 어, 대외적인 여건이 지금 상당히 우호적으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우호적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물론 변수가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격화되는 가운데, 어, 조금 수혜가 예상된다라는 얘기가 처음에 어제 그저께까지만 해도 혼돈의 상황이었죠. 어, 뭐 수혜가 예상된다라고도 했다가 악재로 받아들여야 된다고 했다가 했다가 오늘 정도에서 어, 어느 정도 수혜가 예상된다라는 쪽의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어, 오늘 그림이 오히려 하루 쉬어가는 그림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 그림이다. 아, 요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느 정도 드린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케이엠더블유와 테스 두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마칩니다.